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1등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영상 맨날 이렇게 찍는 거예요.
아,
<laughs> 뭐 미리 준비하는 거 없어요. <laughs> 지금 네, 올뉴 카니발 차량이고요. 네, 노블레스 차량이고 차량 상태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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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좋아요. 네, 자세한 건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볼 텐데 고객님 출발지가 혹시 어디세요?
목포입니다.
목포. 네, 제 기존에 제 감사한 고객이랑 같이 오셨어요. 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차는 지금 저랑 같이 골라봤잖아요, 그렇죠? 네, 골라서 지금 저희랑 김포까지 갔다 왔는데 차는 혹시 마음에 드세요?
완전 마음에 듭니다.
<laughs> 아, 뭐, 저를 보신 지는 얼마 안 되셨죠, 그렇죠?
1년 좀 넘은 것 같아요.
그래도 오래 보신 거예요?
예.
아, 그렇구나. 몰랐어요, 저는.
소개 받은 지 1년 예.
아, 받은 지가 1년 되신 거예요?
예.
아, 너무 감사해요. 근데 이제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시고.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정말 저희가 원래 적게 잡았던 예산과 이 예산이 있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까 말씀드릴 때, 말씀은 처음에 못 드렸지만, 이 차를 하시길 좀 원했어요. 근데 예산 잡으신 거 혹시 부담스러우실까봐 말씀 못 드리고 고객님한테 기회를 드렸는데 역시나 고객님도 이 차를 찾으셨더라고요. 차는 지금 현존하는 모든 카니발 이 동급 모델 중에서는 거의 상태며 가격이며 옵션이며 최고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늘 안전운전 하시고 사고 없이 항상 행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영상 그대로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자, 한번 거기 그리고 편안하게 계셔도 돼요. 영상 안 나오게 잘 찍으니까요. 네. 이렇게 지금 외관 너무 깨끗해요. 와의 뭐 신차 같습니다. 네, 비닐만 제거한 아예 신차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타이어도 다 새 걸로 교환해놨어요. 지금 33,000밖에 주행을 안 한 차인데 <laughs> 타이어를 다 새 걸로 바꿔줬어요. 그리고 더 웃긴 건 기름도 채워놓으셨고요. 네, 그리고 엔진 오일도 교환해 놓으셨고 뭐 안 해놓으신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해드릴 게 없었어요. 예, 점검해드리는데 해드릴 게 진짜 없었고, 아, 정말 정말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연식대 범위 잡으셨던 것 중에서 우리 고객님 희망사항이 17년형 모델이었는데 17년형 모델을 선택하시는 이유는 잘 모르셨던 것 같아요. 얘는 신형 모델들은 이제 슈퍼비전 계기판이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거든요. 원래 보통 하이테크 옵션을 넣으셔야 되는데, 예, 그 옵션을 넣지 않아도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그 옵션을 넣어도 상관없어요. 왜냐? 지금 driving pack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추가로. 네, 그래서 기본 사양이 아닐지라도 얘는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옵션 사항이었어요. 그래서 옵션 너무 좋고요. HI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그 전면 썬팅부터 시작해서 열차단 필름 다 해놓으셨고요.
휠도 진짜 깨끗해요. 그리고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좌석 같은 경우도 뭐 사용감이 안 느껴질 정도로 네, 깨끗합니다. 지금 보면 네, 이 베이지 시트를 희망하셨었어요. 베이지 시트에 이 흰색을 희망하셨었는데 완전 희망하신 그대로 네, 시트도 드리게 돼서 네, 너무 다행이고요. 저희 뒷자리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나요? 이제 이렇게 비닐도 제거 안 했어요. 신차 비닐들. 네, 아예 제거 안 했습니다. 그리고 저기 지금 220V, 그 다음에 USB 포트 열선, 그리고 저기 보시면 문 도어 쪽에도 다 네, 저렇게 비닐을 네, 신차 비닐 다 그대로 붙어 있고요. 전동 커튼이 뒤에까지 다 있어요. 수동 커튼이. 그래서 프라이버시 보호도 되게 잘 됩니다. 그리고 썬루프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썬루프 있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 그 다음에 전동 네, 슬라이딩 도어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오토 미러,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주행거리 33,000, 예, 슈퍼비전 계기판이고요. 그리고 지금 기름도 이렇게 반 있어요. 예, 이전 차주분이 이렇게 반 나눠주셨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 측후방 감지, 차선 이탈, 그 다음에 220V, 그 다음에 VDC, 네, 주유구 버튼이고요. 모드 선택하는 거, 볼륨 버튼이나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라 smart cruise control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차간 거리까지 조정이 되는 네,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있고, 내비게이션뿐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보 스마트 내비예요. 고객님이 이거를 희망하시더라고요. <laughs> 이유는 딱히 모르겠는데 우리 고객님 이걸 쓰고 싶으셨나봐요. 그리고 지금 보면 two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지금 통풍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고, 전방 센서, 그 다음에 around view 키 끄는 버튼이에요. 그리고 액티브 에코, 그 다음에 열선 핸들입니다. 앞에서 신호대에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센서가 삑삑거리는 소리가 듣기 싫은데, 아, 이걸 어떻게 끄는지 모르셔가지고 하시는 분 계신데 이걸로 끄시면 되는 거예요. 네, 저한테 물어보신 분이 계셔갖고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이렇게 여기도 신차 비닐이 이렇게 스티커가 그대로 붙어 있어요. 아주 너무너무 상태 좋아요. 네, 진짜 깨끗하고요. 매뉴얼도 이렇게 그대로 다 보관되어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저 밑에도 다 하단에도 보이시죠? 네, 신차 스티커 다 붙어 있고, JBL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참 진짜 네, 너무 이쁩니다. 여기 walk-in도 들어가 있고요. 우리 고객님이 SM5 기존에 타시던 거 SM5를 대체하셨어요. SM5를 대체하시고 제가 지금 이제 다시 카니발을 구매하신 건데, 가족 이제 아기도 태어나고 가족이 늘어나다 보니까 네, 큰 차로 이제 바꾸시고 싶어서 바꾸신 건데, 아, 너무 마음에 들어하셔서 제가 더 기분이 좋습니다. 기존에 이제 저한테 저를 소개해 주셨던 기존에 그 친구분을 소개해 주셨던 고객이세요. 근데 이번엔 또 새로운 친구분까지 네, 같이 형님분까지 같이 오셔가지고 또 고객이 되신 거예요.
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진짜로. 그래서 연차까지 저한테 와니님한테 차를 사러 가는 거면은 내가 연차 같이 가주겠다고 해줄 정도로, 네, 진짜 목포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같이 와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영상 빌어서 나중에 또 보시겠지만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1위 신조 차량이고 보험 이력도 없고요. 그리고 성능검사 오래 받았는데 하체 봤지만 진짜 작은 미세는커녕 부식 부위나 손상 부위조차도 아무것도 없어요. 네, 상태는 정말 정말 최상입니다. 늘 안전운전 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정말 먼 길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앞으로 증인이시니까 오래오래 지켜봐 주시고요. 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